존 플라벨은 단지 설교단에서만 열정에 넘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골방에서도 진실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자기 반성을 강조하는 만큼 자신을 반성하는 일에도 꾸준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설교하는 자신이 오히려 버려질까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면을 드러내는 그의 일기를 소개합니다. 영생을 확보하는 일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죽음의 자녀들이 반드시 해야 하는 중차대한 일이다. 사람이 자기 영혼의 불멸을 생각하든 형언할 수 없는 천국의 기쁨과 영광을 생각하든 끝없이 극심한 지옥의 고생을 생각하든 평안한 양심으로 그것을 누리는 것조차 인지 못하는 달콤함을 생각하든 양심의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비참함을 생각하든 이 모든 것은 자기 반성의 당위성과 엄중함과 영광을 부여한다. 하지만 자기 반성에 따르는 어려움과 위험은 얼마나 크고 또 얼마나 많은가. 자기 반성을 위해서는 얼마나 철저하게 판단하고 신실하게 행하고 결단하고 경계해야 하는가. 우리 마음은 거짓되고 어두우며 변덕스러운 데다가 우리를 대적하는 교활하고 부지런한 사탄이 이를 조종하고 이용하려 하기 때문에 자기 반성을 시도하는 사람은 언제 그런 감정이 일어났는지에 주의하며 자주 고개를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조명하심을 바라야 한다. 또한 자기 영혼의 상태를 판단하고 결단을 감행하기 전에 오랫동안 진지하고 엄숙하게 생각해야 한다. 따라서 이 중대한 일이 내 손에서 무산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나는 모든 주의를 기울여 현대 신학자들이 이 성경 말씀을 기반으로 저술한 글들에서 그들이 열심히 설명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준비한 가장 훌륭하고 건전한 덕성들을 최대한 정리하여 바르게 실천하고자 했다. 나는 성령님께 나를 도와달라고 간절히 구한다. 성령님만이 나를 마음을 분명하게 드러내시고 마음의 진실한 상태를 보여주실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것이야말로 나의 영혼이 가장 간절히 알기 원하는 것이다. 그리고 나는 주님께서 자신의 약속에 따라 내 마음의 소원에 해답을 주실 거라 믿는다. 나는 자기애를 몰아내려고 부단히 노력했다. 내 마음이 자기애에 사로잡혀 판단이 왜곡되고 나의 상태를 편파적으로 판단하지 않기 위함이다. 나는 어느 정도 외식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마치 내가 재판장에 선 것처럼 스스로에게 머뭇거림 없이 판단하고 정죄하려고 마음먹었다.
나 스스로가 진실하며 올바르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다. 그렇게 하는 것이 고통스러울지라도 지금까지 그렇게 했다. 그러므로 내가 만약 실수한 것이고 속은 것임이 밝혀진다면 나는 나의 영으로 기뻐하며 주님을 송축할 것이다. 왜냐하면 비록 기초부터 다시 쌓아야 할지라도 이제 잘못된 것이 드러나 내가 바르게 설 수 있기 때문이다. 그동안 나는 이러한 마음을 위해 수고해왔다. 수많은 사람이 이 반석에 달려들었다가 산산조각 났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다. 이 일을 하는 내내 나는 최후의 심판날을 깊이 의식하려고 부단히 노력한다. 경험상 이 일이 양심에 얼마나 강한 영향력을 미칠지를 알기 때문에 그 일에 신중하고 진지하고 신실하려고 했다. 그래서 나는 모든 질문에 대답하기 전에 먼저 나의 양심에 묻는다. 나의 양심아, 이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정확하게 해주렴. 마음의 모든 계획이 분명하게 드러날 그 최후의 날에 내가 서서 자백할 말, 그 이상은 나에게 하지 말아야 해. 나의 양심으로부터 응답을 도출하기 전에 그 진술을 심각하게 고찰해보고 그 안에 있는 중요성과 내용을 생각한 후 기도 중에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께 나아간다. 그리고 내 마음이 납득되는 대로 결정을 내리고 결심한다. 나의 경험에 비추어 분명한 것이면 그렇게 결정한다. 하지만 의심스러운 것은 그대로 내버려둔다. 나의 마음이 가장 고요하고 엄숙할 때를 이 일에 가장 적절한 때로 골랐고 그렇게 본격적으로 시작했다. 자신의 얼굴을 거울에 비춰보려는 자는 움직이지 말아야 한다. 이동 중에는 볼 수 없다. 또 물에 비춰보는 경우에는 물의 움직임이 없어야 한다. 마지막까지 나는 이 일에 성공하기 위해서 의심의 근거가 되는 죄와 단지 굴욕감의 근거가 되는 죄를 구별하기 위해 노력했다. 모든 죄가 의심의 근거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가장 작은 연약함이라도 굴욕의 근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다. 때문에 나는 이 위대한 본분을 다하기를 열망한다. 주님, 당신의 종을 도우소서. 내가 이러한 이유로 죄를 저지르지 않게 하소서. 하지만 저의 양심이 스스로를 정죄한다면 저는 지금 더 나은 기초를 놓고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만약 양심이 저를 무죄로 한다면 저는 심판의 날에도 담대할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선적으로 처리한 후 그는 진실함과 중생의 성경적 기준을 가지고 스스로를 시험했습니다. 이 방법으로 그의 확신은 기초부터 튼튼하였고 기막히게 아름다운 평안함이 그의 영을 넓게 비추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는 강력하면서도 성공적인 설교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말을 다른 이들에게 전했습니다. 자신이 느끼고 자신이 처리하고 자신이 목격하고 맛본 생명의 말씀을 전했으며 청중들 또한 그렇게 느꼈습니다.